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삼성전자의 팔십오 인치 포케이 QLED 스마트TV 놀라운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무려 이백삼십만 원 할인된 가격이니 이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이번에 새로운 티비를 찾고 계시거나 기존 티비를 교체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할인율이 큰 삼성전자의 팔십오 인치 QLED 대형 스마트TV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품 가격과 할인 조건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귀를 쫑긋하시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형 삼성전자 포케이 크리스탈 유에이치디 QLED 스마트TV 팔십오 인치입니다. 제품 출고가 사백오십육만 원에 상시 할인 이백이십구만 구천 원, 쿠팡 와우회원이시라면 카드 할인가 삼만 오천 원까지 더해져 총 이백삼십만 원이 즉시 할인되어 무려 오십 퍼센트 대폭 할인된 이백이십육만 원에 이천이십사 년형 삼성전자 QLED 스마트TV 팔십오 인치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제품 소개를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요. 이처럼 큰 할인율을 적용받는 제품인 만큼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먼저 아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장바구니에 제품을 담아 찜을 해두시고 이어지는 제품 설명을 계속 감상해주세요. 늦지 않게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 포케이 QLED 스마트TV 팔십오 인치 제품의 장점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이 티비를 선택할 이유가 정말 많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바로 팔십오 인치의 초대형 화면입니다. 이 정도 크기의 티비는 집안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거실 한쪽 벽을 가득 채우는 크기로 마치 집이 영화관이나 경기장처럼 느껴지게 만들어줍니다. 친구나 가족이 이 티비를 처음 본다면 정말 이런 티비가 있었나 라며 놀랄 것입니다. 또한 티비를 통해 영화를 보면 마치 극장에 와 있는 것처럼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스포츠 경기를 관람할 때는 경기장 한가운데에 있는 것 같은 생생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면이 워낙 커서 축구 경기를 볼 때는 잔디의 결까지 선명하게 보이고 배우들의 미세한 표정 변화까지도 섬세하게 전달됩니다. 크기와 화질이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삼성의 퀀텀 도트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백 퍼센트 색재현율을 자랑하는데요. 이는 자연의 모든 색상을 정확하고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어 일반 엘이디 티비와 비교했을 때 색감이 훨씬 풍부하며 특히 에이치디알 플러스 기술 덕분에 밝은 장면에서는 더 밝고 선명하게, 어두운 장면에서는 깊이 있는 검정색을 표현합니다. 이 티비에는 네오 퀀텀 프로세서 포케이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인공지능 기반 upscaling 기능을 통해 낮은 해상도의 콘텐츠도 포케이에 가깝게 변환시켜줍니다. 유튜브나 오티티 서비스에서 저화질 동영상을 시청하더라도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고 장면에 따라 밝기와 대비를 최적화해 항상 최상의 화질을 제공합니다. 사운드도 매우 뛰어난데요. 오티에스 라이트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화면 속 장면에 따라 소리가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가 화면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 소리도 그 방향으로 따라갑니다. 이러한 기술 덕분에 시청 경험이 더욱 생동감 있게 느껴집니다. 외부 스피커가 없어도 충분히 풍부하고 입체적인 음향을 즐길 수 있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었습니다. 티비 크기가 크면 거실 공간을 차지할까 걱정하실 수도 있지만 이 제품은 초슬림 베젤로 화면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벽에 깔끔하게 설치할 수 있어 집안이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단순히 티비가 아니라 인테리어의 중심이 되는 가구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겠죠. 스마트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삼성의 티젠 오에스가 탑재되어 있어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성티비 플러스를 통해 다양한 무료 채널을 즐길 수 있고 빅스비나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해 음성으로 티비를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삼성의 스마트싱스와 연동하면 집안의 스마트 기기도 원활하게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장시간 티비를 시청하는 경우 눈의 피로가 걱정될 수 있는데 이 모델은 아이 컴포트 모드를 통해 주변 밝기를 감지하고 화면 밝기와 색온도를 조정해 눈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게이밍 환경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제공하는데요. 최대 육십 헤르츠를 지원하여 빠르게 전환되는 화면도 부드럽게 처리하며 입력 지연을 최소화하는 빠른 응답 속도로 콘솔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최고의 선택일 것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히 화면이 큰 티비가 아닌 최첨단 화질과 풍부한 사운드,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스마트 기능까지 모두 갖춘 프리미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집에서 영화관과 경기장, 그리고 게임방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이 티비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 오십 퍼센트나 되는 할인율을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더 크고 놀라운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된 나만의 스마트 티비를 가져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할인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